자, 이렇게 흰색 바탕이 있는 상태에서 우리 브러쉬 쓸 때 그 두 가지 세팅, 총 네 가지죠. 총 네 가지 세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여기 브러쉬에서 마우스 오른 클릭을 했을 때 요 hard round brush와 soft round brush에 대한 각각의 세팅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hard round brush인데, 자, 지금 이제 검은색으로 설정을 해놨죠. 자, 말 그대로 이제 hard round brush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그려질 거고, 여러분들 여기 브러쉬 쓸 때 상단에 옵션 바에 보시면 요 smoothing 값, smoothing이라고 돼 있는 거 요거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은 제가 요거를 좀 높여서 한번 그려볼게요. 이거를 0일 때랑 100일 때랑 좀 비교를 해볼게요. 이게 0이면은 내가 진짜 이렇게 그리는 대로 아주 손에 그 막 떨림까지도 이렇게 막 표현이 돼요. 내가 손을 막 이렇게 떤다라고 하면은. 근데 얘를 100으로 올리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약간 내가 선 긋는 게 늦게 따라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원리냐면은 약간 내가 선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이쁘게 잘 그어야 된다라고 할 때는 얘를 좀 높여서 작업하는 게 좋아요. 근데 얘가 생각보다 시스템 리소스를 많이 잡아먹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는 한 10% 정도만 써요. 많이 쓰진 않아요. 그래서 요거는 취향에 따라서 쓰는데, 만일에 본인이 이렇게 작업할 때 어느 정도가 적합한지는 본인 스스로가 좀 찾아야 되는데, 아무래도 시스템 부하가 좀 있기 때문에 너무 높이는 거는 별로 추천은 안 드리는데, 만일 내 사양이 좀 많이 좋다 그러면 조금 높여서 사용해도 상관은 없겠죠. 예. 그리고 이제 상단에 보면 여기 이제 opacity와 플로우라는 게 있는데, opacity를 이렇게 이제 내려서 내가 칠을 하면은 지금 원래 완전 블랙인데도 이렇게 칠하면은 좀 이렇게 연하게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겹겹이 칠해서 칠해야지만 내가 원하는 검은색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조절해서 쓰시면 되는 건데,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렇게 막 많이 높이지는 않고 한 50% 정도 놓고 대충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사람마다 워낙에 그 취향이 갈리는 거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앞으로 작업을 하면서 본인한테 맞는 값을 찾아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뭐 평균 50% 쓴다고 하더라도 상황에 따라서는 뭐 20%, 10% 쓸 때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정확히 몇 프로가 좋다라고 말하기는 참 애매한 부분이기는 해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플로우는 사실 이 저기 뭐라고 해야 되지? 얘 같은 경우는 얘를 이제 100으로 놓고 플로우를 낮춰 볼게요. 예. 이거는 사실 뭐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그러니까 타블렛 없이 타블렛이 그 감도가 안 먹을 때 얘를 저는 종종 쓰는데 되게 애매하죠. 이게 뭐냐면은 자, 여러분들 요거 마우스로 그냥 얘가 100일 때 이렇게 찍으면 요렇게 찍히거든요. 동그랗게. 근데 플로우를 낮춘 다음에 찍으면은 요렇게 찍혀요. 예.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opacity랑 비슷한 옵션인데 사실 저는 잘 쓰진 않아요. 저는 그냥 opacity 하나만 가지고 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뭐 그냥 100%, 요거는 요렇게. 그리고 그 옆에 보면은 요렇게 돼 있는 요런 아이콘들이 있어요. 요 아이콘, 요거. 요거는 이제 100%일 때 활성화를 시키면은 이 타블렛의 감도를 인식을 해가지고 이 감도만큼 적용을 한다라는 건데, 예. 뭐 저는 개인적으로는 별로 안 씁니다. 예. 사실 요런 기능들이 나중에 생긴 기능이라서 저는 이미 이제 요게 안 쓰는 상태에 이미 적응이 돼서 그냥 여기서 요 수치로만 이렇게 적용해서 쓰거든요. 예. 그런 부분. 그리고 플로우도 마찬가지예요. 얘를 체크를 해 놓으면은 이제 타블렛에 그걸 인식을 해가지고 적용이 되는 건데 사실 뭐 잘 쓰진 않습니다. 보통 주로 쓰는 거는 한 요 정도, 그리고 여기 수치 좀 조절해서 쓰는 거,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낙서를 하시다가 다시 처음으로 가고 싶으면은 지금 백그라운드가 흰색이니까 control delete 누르면은 흰색이 칠해지는 거죠.
자, 그렇게 되고, 그래서 이제 이 hard round brush의 세팅을 하려면 자, 어떻게 하느냐. 자, 이 상태에서 F5를 누릅니다. 브러쉬 상태에서 F5를 누르면은 요런 창이 하나 떠요. 네, 요런 창이 하나 뜨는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제가 이제 hard round와 soft round를 구분을 하기는 하지만 그거를 구분 짓는 요소는 요 hardness 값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hardness 값을 100으로 하면은 hard round가 되는 거고, 얘를 0으로 하면은 이렇게 끝이 이렇게 뿌옇게 이렇게 칠해지죠. 이런 식으로. 그렇죠? 두 개가 엄연히 좀 틀려요. 그러면서 요 밑에 있는 spacing 값을 조절을 하게 되는데, hard round일 때는 그냥 spacing을 뭐 10% 이하 정도면 충분합니다. 예, 10% 이하라고 쓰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충분히, 예. 이 spacing이 뭐냐면은 우리가 실제로 포토샵에서 선을 그은다라는 거는 동그란 점을 연속으로 찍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내가 spacing을 많이 이렇게 넓히잖아요. 그럼 이렇게, 그쵸? 동그라미가 이렇게 벌어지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하면은 이렇게 동그랗게 찍힙니다. 그래서 보통은 hard round일 때는 10% 미만, 그리고 만일 이렇게 soft round로 했을 때는 한 20에서 25 사이, 그 정도가 좋아요. 그래야지 좀 잘 나와요. 네. 20에서 25, 25로 하면은 한 요런 느낌. 네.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보자면은 hard round는 hardness가 일단 100, 그쵸? 네. 그리고 spacing은 그냥 한글로 쓸게요. 네. 영어 쓰면 오래 걸리니까 10 이하로 써주고, soft round는 hardness 0에다가 spacing을 20에서 25 정도, 이렇게 정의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 조금씩 조절하는 거는 크게 상관은 없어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이게 크게 봤을 때 brush tip shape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거는 다른 옵션이 나옵니다. 얘는 brush tip shape을, 그러니까 요 내용은 첫 번째는 brush tip shape이죠. Brush tip shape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우리가 감도에 대한 설정, 감도 설정 부분이 있어요. 설정. 자, 감도 설정 같은 경우에는 가장 먼저 세팅을 해줘야 되는 게 이거 다 체크 해제하고, 스무싱은 여기서 보는 요 스무싱은 아까 여기 봤었던 요거예요. 요거. 만약 요걸 안 쓰려면은 얘를 체크 해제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transfer예요. Transfer를 체크를 해요. 요게 이제 첫 번째 감도에 대한 설정이에요. 뭐 어떤 식으로 감도 설정이 이루어지냐. 끝이 얘를 체크를 하면은 일단은 제가 hard round, 아니 저기, 어휴, brush tip shape에서 요거에서 설정을 할게요. 자, 10%로 놓고 hard round로, 자, 트랜스퍼 요 상태에서 체크를 해서 이제 얘를 브러쉬를 이렇게 그어 보면은 내가 힘을 주면은 이렇게 세게, 힘을 약하게 빼면은 이렇게 연하게 빠집니다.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이 어떤 식의 브러쉬 요게 익숙해져야 되냐면은 처음에는 약하게, 그 다음에 점점 힘을 줘요. 그래서 100%까지 올라오고 힘을 다시 빼서 0%까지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가게. 요게 자연스럽게 잘 돼야 돼요. 그래서 내가 빠르게 빠르게 그을 때 요런 식으로 이렇게 칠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요게 돼야지 요 끝에 있는 색을 적당히 스포이드 해가지고 그 다음 색을 칠하고 또 그 다음 색을 또 칠하고 그 다음 색을 또 칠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라데이션이 자연스럽게 이런 방향으로 쭉 나올 수 있게끔 돼줘야 돼요. 지금은 좀 제가 브러쉬를 얇게 잡았는데 뭐 한 요 정도로 해보면은 이렇게 그었죠. 그래서 100% 색깔이 일단 나와야 돼요. 내가 지정한 색의 100% 색이 일단 나와야지 이 끝에 있는 여기 끝에 있는 색은 이 가운데보다 좀 여리잖아요. 지금 색을 보면은. 그쵸? 그럼 요 색을 찝어가지고 적당히 찝어야겠죠? 그래서 그 다음 색을 칠해줘요. 그럼 어쨌든 요거보다는 연한 색이잖아요. 그쵸? 그 명암이. 만일 이게 좀 너무 갑자기 밝다 그러면은 다시 찝어요. 다시 찝어서 좀 더 어두운 색이 나올 수 있게끔 자, 이렇게 찍어주죠. 그럼 요 두 가지 색이 이렇게 일단은 단계별로 나오죠. 그 다음에 요 색으로 또 색을 칠하다가 이 끝부분에 보면은 분명히 연한 색이 있어요. 근데 이게 감도 설정이 안 돼 있으면은 이렇게 끝에 연해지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다시 요 색을 또 찝어서 그 다음 색을 또 칠해주고 그 다음 색을 또 칠해주고 그 다음 색을 또 칠해주고, 이건 갑자기 너무 밝아졌죠. 이런 식으로 그라데이션에서 색이 계속 이렇게 점점 밝은 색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충 한 10단계 정도? 10단계 정도를 내가 원활하게 할 수 있다라는 정도를 좀 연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10단계 정도. 단계를 뭐 많이 쪼개면 쪼갤수록 좋은데 또 너무 많이 쪼개다 보면은 사실 크게 의미가 없어지는 것 같아서 그렇게까지 우리가 쪼개서 작업하지는 않거든요. 색 단계를. 그래서 일단은 여기 트랜스퍼 부분에 대한 요 세팅, 여기서는 이제 얘를 체크를 하게 되면요, 원래는 얘가 이제 off off 이렇게 돼 있을 수도 있어요. 요거를 pen pressure, pen pressure 이렇게 바꿔주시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pen pressure라는 거는 펜의 압력이라는 거죠. 압력에 따라서 변할 거다. 그런 옵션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세팅되어 있는 요 상태 있잖아요. 요 상태를 내가 이제 저장을 하고 싶어. 할 때마다 이거를 세팅할 수는 없잖아요. 시간 오래 걸리니까. 그래서 여기 보이는 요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은 얘를 저장을 하는데, 중요한 거는 요거 두 개 다 체크 해제하셔야 됩니다. 위에 거는 이 브러쉬 사이즈까지 저장을 하는 거고, 밑에 거는 뭐 이제 툴 세팅에 세팅 한다는 건데 둘 다 해제하세요. 그리고 요거를 네이밍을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해놓는 게 좋겠죠. 얘는 이제 hard round, 뭐 여러분 닉네임을 쓰든 뭐 어떻게 하든, 이렇게 해가지고 나름대로 다른 거랑 좀 구분이 되게끔, 요거는 이제 뭐 hard round 뭐 A 세팅으로 이렇게 해놓고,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저장을 해놓잖아요. 그럼 여기 이렇게 네이밍이 보이죠. 그쵸? 그러니까 아, 이게 내가 세팅한 거구나 딱 보이겠죠? 그죠? 그렇게 하나 세팅을 해놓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요런 브러쉬 세팅도 필요하지만 끝이 날카로워지는 세팅도 필요해요. 브러쉬 끝이 날카로워지는 세팅. 그거는 이제 어디서 하냐면은 여기 상단에 있는 Shape Dynamics, 그러니까 형태의 dynamics, 변화를 준다라는 거죠. 근데 뭘로 주느냐? 지금은 off로 되어 있지만 얘도 pen pressure로 준다. 이렇게 끝이 날카로워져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이 상태에서 그거 보면은 내가 힘을 약하게 주면은 선이 이렇게 얇죠? 선이 이렇게 얇아요. 브러쉬가 이렇게 큰데도 선이 이렇게 얇게 칠해지죠. 그 힘을 주면은 두껍게 칠해지고. 그러니까 기존 거에다가 두께가 추가가 된 거죠. 예. 두께가 추가가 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예. <clears throat> 두께 같은 경우를 결정하는 게 요 미니멈 요건데, 요 두 번째 건데, 사실 이게 0%가 있잖아요. 0%가 내가 만일에 얇게 칠해야 돼 라고 하면은 사실 브러쉬를 좀 얇게 가거든요. 이렇게 사이즈를 줄여서 가요. 줄여서 이렇게 갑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얘를 조절해서 쓰는 사람들도 있기는 한데, 사실 얘를 조절한다고 해도 저는 10% 내외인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은 너무 0으로 돼 있으면은 끝이 약간 나의 손 떨림에 의해서 이 스무딩 값이 없을 때 좀 애매하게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쁘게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얘를 한 10% 정도 이렇게 주면은 그래도 끝이 좀 형태가 0%일 때보다는 괜찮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 스무딩 값을 이렇게 쓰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사실 여기서 10% 하는 게 사실 큰 의미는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타블렛 드라이버 쓸 때 이렇게 동그라미 그릴 때 있잖아요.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그릴 때 이게 어느 정도 잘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너무 빨리 하면은 이게 나는 그렇게 안 한 것 같은데 약간 각이 져 보일 때가 있어요. 이제 그럴 때는 뭔가 드라이버 설정이 잘못되었다거나 아니면은 PC의 좀 하드웨어적인 문제점일 수도 있고요. 그럼 되게 여러 가지 문제점으로 나오기는 하는데, 어쨌든 내가 세팅이 잘 돼 있다라면은 이렇게 곡선을 그렸을 때 이런 형태들이 잘 나와야 돼요.
근데 요즘 거는 웬만하면은 요런 건 다 잘 되더라고요. 거의 한 2048 이상 픽셀 그 압력인가? 그거 하여튼 그 정도면은 웬만큼은 다 잘 나와요, 사실. 뭐 요즘은 막 4096은 기본이다가 뭐 이거보다 더 이상도 있긴 하던데 사실 체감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2048 이상이면은 그냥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쓰기에 무난하다. 어쨌든 요렇게 이제 뾰족한 거, 이렇게 뾰족한 것도 이제 저장해야 되겠죠. 이렇게 얘는 hard round, 얘는 이제 B로 해서 오케이. 자, 일단은 여기까지 설명을. 자, 이번에는 여기 보시면은 이제 soft round brush로 설명을 해보면 사실 soft round도 옵션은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트랜스퍼 체크해 주시고 여기 팁 쉐입에서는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한 20%에서 25% 사이 정도 그래서 세팅을 해주시면 이렇게 크게 칠할 때는 이렇게 크게, 아마 그 hard round로 할 때보다는 약간은 좀 버벅이는 느낌이 살짝 더 있을 거예요. 이게 좀 더 계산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브러쉬 하나 저장해 주시고, 아이고, 네이밍을 안 했다. 얘는 A 타입으로 놓고, 요것도 이제 똑같겠죠? 요것도 똑같아요. 요것만 체크해 준 상태에서, 그래서 총 4가지 형태의 브러쉬를 여러분들이 세팅이 된 거고, 이렇게 마우스 오른 클릭해서 보면은 이제 이렇게 세팅이 돼 있는데, 요런 것들도 좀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보기 편하게 돼 있으면은 좋잖아. 뭐 첫 번째로 좀 이렇게 돼 있던가, 그러면 이렇게 위치를 이렇게 좀 옮겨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뭐 나머지가 어떻게 세팅되어 있든 간에 나는 요걸 쓰면 되는 거죠. 또 필요 없는 거는 오른 클릭해서 이렇게 delete brush 해버리면 되고요. 잘못 세팅된 거라더라. 여기서 얘만 따로 저장이 가능한가? 모르겠네. 하여튼 요렇게 4개 해놓으면 이제 앞으로 쓸 때는 내가 여기서 마우스 오른 클릭해서 얘가 창이 조그맣더라도 어쨌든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요거 중에 하나일 거 아니야, 주로 쓰는 게. 이렇게 세팅해 놓으면 좀 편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 처음에 여기서 한번 끊을게요. 여기서 한번 끊고 브러쉬 세팅에서 한번 끊고.